덴버 시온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월, 이월 사일 목요일 굿모닝 쟈이온 덴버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의 여덟 번째 설교 십구 장에 대한 말씀 함께 묵상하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십구 장 말씀에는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십팔 장에서 한번, 어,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그 토기장의 그 그릇, 오지병을 만드는, 옹기 만드는 과정을 견학시키시고, 그리고 이제 그 본 내용을 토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시는 주권주 하나님의 주권을, 어, 보여주시는 말씀이 여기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십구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 중에서 핵심 구절은 십일 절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의 그릇을 한번 깨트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깨어진 옹기에 대한 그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심판의 확정성과 이 그 심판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먼저 일 절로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에게 옹기를 사가지고 그 옹기를 들고 예루살렘의 재앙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로 인하여 예루살렘의 멸망이 확정된 것과 이제 그 옹기가 깨어지는 것과 같이 <coughs> 하나님의 심판이 확실하고 깨어진 이후에는 그 되돌릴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옹기를 사서 깨트리라고, 그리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가 이 동쪽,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문 하시드문이라는 곳에서 예언을 했는데요. 이 하시드문이라는 곳은 질그릇 조각의 문이라는 뜻, 뜻입니다. 이곳의 이름이 도벳이라고도 하는데요. 여기 문 곁에서 어, 칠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 힌놈의 아들 골짜기가 있었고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 우상, 몰렉 우상에게 자녀들을 불살라 번제로 드리는 이런 악행을 행했던 장소입니다.
삼 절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자세히 책망하시는데요. 그들의 이 몰렉을 섬기고 또 우상숭배한 내용의 죄에 대한 징벌을 삼 절로 십오, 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삼 절로 오 절에 보면은 유다인들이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우상을 섬기며 자녀들을 불사르고 정말 끔찍한 이러한 악을 행하며 우상에게 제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진, 죄에 대한 진노로 하나님의 원수를 보내어 예루살렘을, 유다 백성들을 또 이스라엘을 징벌하시겠다. 그리고 어, 그곳을 살육의 골짜기가 되게 할 것이다. 이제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며 타락하고 범죄하던 그러한 장소를 하나님께서 우, 어, 범죄로 인하여 원수를 보내어 살육의 장소, 다 죽임을 당하고 이제 그 시체들이 버려지는, 불태워지는 그런 장소가, 끔찍한 장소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고 거룩한 성전을 어, 부정하게 우상의 제단에 이 터로 만들어 버렸고 우상을 섬기며 무죄한 이 어린 자녀들을 제물로 드리고 바치는 이런 무서운 죄를 지었고 바알을 섬기며 그 신당을 건축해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는 이러한 죄로 인하여 이와 같은 징벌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칠 절로 구 절에 보면은 아무리 너희가 피할 계획을 잘 세우고 대처 방안을 세워도 그것을 원천적으로 하나님이 무효로 만들어 버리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이 하나님의 징벌을 피하려고 아무리 계획을 잘 세우고 곡식을 저장하고 전쟁을 대비하고 많은 그 양식들을 비축하고 그런 계획들을 세운다, 피난을 계획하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까지 그들을 심판하시겠냐고 말씀하셨냐면 먹을 것이 없어서 인육을 먹는 일까지 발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기들의 그 <coughs> 자녀들을 우상에게 불태우고 그리고 무죄한 피를 흘리는 그러한 죄 때문에 결국은 자기가 낳은 자녀들을 잡아먹고 오늘은 내 아이를 잡아먹었으니 이튿날은 너의 아이들을 잡아먹자 라고 어, 이 정말로 반인륜적이고 있을 수 없는 이런 무서운 일까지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삼 절로 오십칠 절에도 동일하게 말씀하셨고 이 역사적인 이 사건이 일어난 것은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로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실제로 예루살렘 성이 포위되어 물과 양식이 떨어지자 그 기간이 오래되자 사람들이 자기들의 자녀를 잡아먹고 인육을 잡아먹는 이런 끔찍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예언을 왜 그들이 이러한 징벌을 받게 되는지, 결국 몰렉과 바알 신당에게 우상을 제사, 우상 섬기고 분향하고 심지어 자녀들을 불태워 죽이면서까지 우상을 위했던 너희들의 죄로 말미암아 포로, 원수들의 공격을 받고 그 우상에 분향하던 장소들이 사람의 시체로 가득한 그러한 어, 무서운 장소로 변경되어질 것이며 인육을 먹게 되는 데까지 타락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에게 그 옹기를 사람들 앞에서 깨어 깨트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깨트린 옹기의 비유를, 그 퍼포먼스를 보면서 그것을 통해서 산산조각 나버린 그 옹기가 다시 회복되어지거나 온전케 될 수 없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와 같이 깨트려지고 원수의 공격을 받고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며 회복 불능의 상태가 될 것이고 다 흩어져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들이 죽, 어, 죽, 전쟁을 통해서 죽임을 당한 이후에 그들의 시체를 묻을 장소가 없을 만큼 그런 무서운 심판이 이르게 될 것이며, 그 도벳 골짜기 몰렉 우상을 섬기던 그 자리에 모든 왕들이나 사람들의 시신이 나뒹굴게 되고 거기에 버려져 불태워지게 되는 이러한 끔찍한 장소로 변화, 변하게 될 것이고 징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예루살렘의 뜰로 보내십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몰렉에게 제사하고 분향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녀들을 불태워 죽이는 그 장소에 가서 이, 이, 이 토기장이를, 토기를 깨트리면서 너희들이 범죄한 이 장소에서 너희들의 어, 자녀뿐만 아니라 왕과 백성들의 시신이 매장할 곳이 없을 정도로 이곳에 심판의 장소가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예레미야를 보내셔서 그 도벳 골짜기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예언하며 예루살렘 성 안에서도 이러한 재앙이 유다 전체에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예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참 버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는 이와 같이 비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계명을 떠나고 하나님의 법도를 떠나게 되면 철저하게 쓸모없는 소금과 같이 길가에 버려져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짓밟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 그 피를 우리에게 돌려라, 우리에게 돌려라, 우리 자녀 대대에 예수님을 죽인 피를, 피값을 우리가 받을 것이다 라고 외쳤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대가로 얼마나 많은 이 학살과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그래서 그들도 이제 예수 믿고 구원 어, 받기 시작했고 복음이 그들에게도 이제 전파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되면 그 어, 토, 토기와 같이 우리는 버림받게 되고 깨어지게 될 것이고 또 이 회복되어지지 못하는 단계에 이르는 것처럼 그러한 징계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돼요. 우리가 다른 어떤 어, 일보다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대상이 있어서는 안 되고 더 지배받는 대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우리 부모로서의 책임과 사랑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나 부모가 우상이 되어서도 안 되고 자녀가 우상이 되어서도 안 되고 돈이 우상이 되어서도 안 되고 세상이 또 우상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돈 벌고 노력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것은 좋은 것입니다. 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우리만의 어, 바벨탑을 쌓고 자칫 잘못하면 그것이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우리가 우상처럼 사랑하고 또 섬기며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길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분복, 우리에게 주신 지금의 복과 은혜를 감사히 여기고 우리의 환경을 감사히 여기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족한 환경 가운데 믿음 생활 잘하고 또 하나님 섬기며 예배하고 봉사하며 이 세상에서 우리의 가정을 잘 꾸려나가고 복음 전도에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어떤 대상도 하나님처럼 사랑하고 하나님처럼 또 하나 지배받고 두려워하는 대상이 없으시기를 바라고, 오직 하나님만 여러분 두려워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시고 그 하나님만 경외하시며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결국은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깨어진 그 옹기와 같이 그들이 끝까지 대적하고 배반함으로 이제는 깨트릴 수밖에 없고 쓸모없는 옹기와 같이 버림받아 흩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상태에 이르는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덴버 시온 장로 교회도 하나님의 심판이 징계가 임하기 전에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 외에 어떠한 다른 대상을 두려워하거나 그 대상에게 지배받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다하여 오직 우리를 애굽 땅 종되었던 땅에서 구원해낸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늘 잊지 아니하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저희들이 빛내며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또 영감과 진리의 인도를 쫓아 매일매일 우리 속사람의 구원을 이루어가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직분에 충성하며 주님 뜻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덴버 시온 장로교회와 성도들 되도록 오늘 하루도 저희 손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금요일 날 뵙겠습니다.